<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에는 그 분자동역학에 대해서 저번에 이제 간단하게 어, 소개하는 비디오를 찍어봤는데 약간 조금만 더 자세하게 들어가서 그 분자동역학에서 이제 온도를 어떻게 제어하는지 이제 그 thermostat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도 실제로 이게 엠디를 하는 학생들에게는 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대학원생들 중에. 음, 그래서 뭐 간단하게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그 분자동역학에서 이제 뭐 열역학적 property들을 우리가 이제 얻으려면은 어, 통계역학을 공부를 좀 해야 돼요. 그래서 뭐 그 내용을 가져왔는데 이거를 뭐 자세하게 설명할 건 아니고 요 슬라이드를 가져온 이유는 이제 온도가 뭐 이런 것이다라는 걸 간단히 얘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어, 해당 온도가 있을 때 그 온도가 분자들의 어, 운동 에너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떤 어, 속도가 분자들의 속도가 빠르면은 온도가 높고 분자들이 천천히 움직이면 속도가 낮습니다. 근데 이제 걔들이 다 똑같은 속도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떤 분자는 빠르고 어떤 분자는 느리고 뭐 이렇게 어, 랜덤으로 돼 있죠. 그죠? 그걸 이제 통계로 예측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확률을 수학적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수학적으로 계산을 해서 전체 에너지분의 그 해당하는 온도에서 그 분자가 어떤 속도로 있을 확률을 이렇게 식으로 나타내 가지고 그걸 이제 어, 분포도로 그릴 수가 있는데 그걸 이제 보통 어, 이제 통계역학에서 아니면 이제 kinetic theory라고 운동 이론 kinetic theory, 예, 그 거기서는 이제 맥스웰 볼츠만 velocity distribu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어, 요 확률 분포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수학적으로 이렇게 좀 복잡한 과정을 거치고 이 부분은 이제 아마 어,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 따로 파고들어야 될 것 같고 예, 그냥 여기서는 그냥 이런 과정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만 위한 거예요. 이게 결론은 뭐냐면은 그 여기 이제 운동 에너지죠, 그죠? 평균 운동 에너지가 어, 삼분 이분의 삼의 볼츠만 상수의 온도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요 항을 나눠주면은 운동 에너지에 어, 삼분의 일을 곱하고 K를 나누어 주면은 그게 온도가 됩니다. 이제 어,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분자들의 질량과 어, 운동 그 속도 그리고 이제 운동 에너지를 알면은 이제 볼츠만 상수를 곱해가지고 온도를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뭐 그렇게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저번에 보여준 예제대로 어, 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분자를 넣고 실행을 하면은 얘들이 이제 제일 많이 떨어졌을 때, 속도가 낮을 때는 온도가 낮죠, 그죠? 붙었을 때는 제일 빨라질 때 온도가 제일 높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운동 에너지가 음, 온도로 이렇게 아까 보여준 요 식대로 계산이 되는 거를 지금 제가 이제 화면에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더 많은 분자들을 이렇게 배치하면은 음, 뭐 이런 식으로 음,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해당 시스템의 운동 에너지의 평균에 따라서 이제 온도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음, 이걸 한번 봅시다. 삼차원 코드에서 자, 여기서 전 코드에서 자, 분자를 이렇게 배치하고 실행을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서로 상호작용을 하죠. 그래서 이 시스템의 온도를 높이려면은 이 전체 이제 컴퓨터로 내가 이 시스템의 제어권을 갖고 있으니까 전체 입자들의 속도를 올려주면은 그게 온도가 상승하는 거죠. 요식 그대로 이 속도를 높여주는 거죠. 그래서 속도를 높여주면은 이런 식으로 더 빨라지게 되고 온도가 상승하게 되고, 낮추면은 이제 어 이런 식으로 어 온도가 낮아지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음 우리가 고려, 고려해야 될 게 뭐냐면은 어 예를 들어서 잠시만요. 여기서 우리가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아, 오류가 났구나. 상호 코드가 아니다 보니까 설정을 조금 이렇게 잘못하면은 그냥 에러 처리가 안 돼서 이렇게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어, 벽을 열고 어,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벽을 설정을 하고 이제 고체벽이죠. 에프씨씨 타입이고 이제 기체를 넣은 다음에 실행을 하면은 이제 벽하고도 서로 상호작용을 하겠죠. 여기서 내가 누르는 이 비티 버튼이 뭐냐면은 이게 볼츠만, 맥스웰 볼츠만 어, 분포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자기 그리드 상태에서 천천히 서로 반응하기 시작하면은 이제 equilibrium 상태까지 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근데 어느 정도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 이제 랜덤으로 서로 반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여기 나온 대로 요 분포를 내가 이제 소프트웨어 상에서, 그러니까 어떤 녀석은 빠르게, 어떤 분자는 느리게, 그래서 그 분포가 가우시안 분포를 따르도록 주는 버튼이 이겁니다. 실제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점점 더 평형에 더 빨리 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이제 초기 조건을 마련해 주는 방법인데, 자, 그리고 그 속도 분포를 내가 백 켈빈 정도에 맞추는 거예요. 그래서 백 켈빈에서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여기서 이제 내가 어, 유동을 일으키면은 이 벽을 이제 전단 유동을 일으켜서 Couette flow를 일으켜가지고 이 벽을 왼쪽으로 옮기고 이쪽으로 왼-, 오른쪽으로 옮기면은 아무래도 벽들이 전체 시스템에 에너지를 주겠죠. 운동 에너지를 주겠죠. 벽이 움직이니까 움직이면서 이 분자를 점점 밀어낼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시스템의 온도가 점점 상승하겠죠. 당연히. 한번 해봅시다. 그래서 Couette flow를 적용하면은 보다시피 시스템의 온도가 점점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 온도 그래프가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백팔십 켈빈부터 해가지고, 물론 시간이 좀 걸리긴 하겠지만, 근데 이제 그렇게 빨리 상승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벽 온도를 일정하게 해놔가지고 벽이 또 에너지를 흡수해서 그런데, 만약에 벽 온도를 어, 음, 벽이 벽에다가 내가 이제, 어, 온도 설정을 안 하고 실행을 하면은 음, 온도가, 시스템의 온도가 점점 상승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어, 예를 들어서 근데 이게 현실에서도 이렇게 일어나, 일어나요. 이제 손을 문지르면은 손이 따뜻해지죠. 열이 발생해가지고 마찰력 같은 거죠, 그죠? 근데 이제 분자동역학에서도 우리가 시스템에다가 어떤 유동을 준다든가 어떤 식으로 어, 작업을 하게 되면은 그게 이제 외부에서 어떤 식으로 에너지를 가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원하지 않는 상태에서 시스템이 올라가게 됩니다. 시스템 온도가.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제어할 필요가 있는데 그때 이제 뭘 쓰냐 하면은 이제 thermostat이라는 걸 써요. 이게 이제 뭐냐면 <laughs> 이게 그 다 사전을 찾아보면 열 조절기인데 보일러 같은 거예요. 보일러의 온도를 이십사 도로 맞춰놓으면은 이십사 도보다 높아지면은 뭐 보일러를 끄고 이십사 도 낮으면은 사 도보다 낮으면 보일러를 켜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온도를 조정하는 건데, 딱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제일 쉬운 게 뭐냐면은 그 온도가 시스템의 온도가 높을 때 분자들의 속도를 낮춰주고, 그죠? 그 다음에 시스템의 온도가 낮으면은 분자들의 속도를 빨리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속도를 스케일링 해주는 거예요. 그게 제일 간단한 thermostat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타겟으로 하는 운동 에너지하고 현재 운동 에너지 비를 이제 속도에 곱해져 가지고 어 이렇게 온도를 컨트롤 해주는 건데, 그걸 이제 velocity scaling에서 isokinetic thermostat이라고 하고, Van Ulden thermostat은 그, 그, 그 thermostat의 강도, 그러니까 이제 온도를 높여주고 낮춰주는 강도를 이제 rise time이라고 어느 정도 댐퍼를 줘가지고 천천히 가게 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설명만 하니까 감이 잘 안 올 수도 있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그 예를 보여드리면은, 자, 여기서 초기 조건 주고 실행하고 볼츠만 온도를 이렇게 주면은 얘들이 이제 한 백 켈빈 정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온도가 굉장히 많이 바뀌죠, 그죠? 여기서 내가 이제 이 어, 시스템에 어, isokinetic thermostat, velocity scaling thermostat을 적용을 하면은, 아, 이제 코드 짠 건데 여기 일 번으로 해서 적용을 하면은 자, 온도가 거의 안 바뀌죠. 왜냐하면은 전체 시스템의 평균 온도가 어, 낮아지면은 속도를 높이고 속도가 높이면 낮아지고 굉장히 타이트하게 온도가 유지가 되죠. 백 켈빈으로. 이게 이제 velocity scaling thermostat입니다. 근데 이 thermostat에는 굉장히 큰 문제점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 뭐 전단 유동이나 압력 유동이나 에너지를 공급해버리면은 그 해당 에너지를 받는 경계면에 있는 분자들만 그 속도가 스케일링 돼버립니다. 그래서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여기 얘기했듯이 이 시스템의 어, 어떤 평균 운동 에너지가 이 분포도를 따라야 되는데 이 분포가 어, 망가져 버려요. 그러면 이제 이제 빠른 녀석은 계속 빨라지고 느린 녀석은 계속 느려지기 때문에 이 시스템이 자연스럽게 움직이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 시, 보고 있는 이 시스템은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모델링을 아무리 해도 자연계에 존재하지도 않는데 물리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거고 아무 의미가 없는 시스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학자들이 고민해가지고 마- 만들어낸 thermostat이 뭐냐면은 어, 앤더슨 thermostat하고 노제 후버 thermostat이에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노제 후버가 굉장히 어, 많이 쓰고 나도 거의 노제 후버를 씁니다. 왜냐하면 이 노제 후버가 온도를 조절해도 여기 앞에서 설명한 이 맥스웰 볼츠만 distribution을 거의 어, 유지를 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isokinetic thermostat은 어, 속도 자체를 scaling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제 속도가 분포가 깨져도 그 깨진 상태로 scaling을 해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 여러분들 노제후버 thermostat의 어, 내용을 보면은 이 노제후버 thermostat 같은 경우는 이제 acceleration을 컨트롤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가속도를 컨트롤하는 거죠. 속도 자체가 아니라. 그래서 가속도를 컨트롤하면은 이게 마치 다른 그 평형 시스템하고 상호 이제 가상의 평형 시스템하고 상호 상호작용을 하는 어떤 그런 상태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그, 그 외부적으로 일을 해주거나 뭐 에너지를 가해주면서 어떤 작업을 해줘도 해주면서 온도를 유지할 때도 그 local thermodynamic equilibrium, 그러니까 열평형 Gaussian distribution, 어, 맥스웰 볼츠만 velocity distribution이 깨지지 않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적용한 케이스를 한번 보면은 아까 이제 isokinetic을 봤죠? 초기 조건 주고 실행한 다음에 볼츠만 좀 주, 자, 볼츠만 줘서 어느 정도 어. 자, 이 상태에서 어, 노제 후버가 작동하는 걸 한번 봅시다. 이 번이 노제 후버니까 이 번으로 해서 실행을 하면은 음, 자, 보면 온도가 좀 이상하게 fluctuation을 하죠. 그렇지만 백 도 평균으로 왔다 갔다 합니다. 이제 그 속도 자체를 scaling 하는 게 아니라 가속도를 scaling을 하니까 가속도를 scaling을 하니까 어, 가속도를 이제 줬다가 뺏었다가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음, 아무래도 fluctuation은 있지만 음, 그리고 온도가 그렇게 타이트하게 유지되진 않아요. 마치 어, Banerjee thermostat이 scaling의 rise time을 준 거랑 같죠. 음, 근데 이 경우에는 우리가 뭐 전단 유고, 유동을 주고 압력 유동을 줘도 이 분자들의 온도가 얼마다 그러면은 그 온도들의 어, 맥스웰 볼츠만 velocity distribution, 그러니까 빠른 녀석은 빠르고 평균은 평균이고 느리면 느린 그 분포를 만족합니다. 그래서 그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 분포가 어, 현실 세계에 존재하는 것과 동일한 분포를 나타내기 때문에 여전히 우리가 온도하고 압력을 이제 정의할 수 있게 되고 뭐 거기서부터 열역학적 property부터 많은 계산을 해도 어, 그 예측이 이제 맞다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특히 노제 후버하고 isokinetic 같은 경우는 이론으로 아무리 봐도 어, 램스를 쓰면은, 그러니까 램스 저번에 잠깐 소개했는데 램스를 쓰면은 이거를 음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그 time step을 뽑아서 비디오를 만들어서 봐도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 이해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도 내가 직접 코드를 만들었지만 이 이제 OpenGL로 이렇게 어, visualization을 시켜서 각각의 thermostat이 작동하는 모습을 보고 나서 훨씬 더 이해가 어, 잘 됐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이제 엠디이를 연구하고 관심 있던 학생들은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나 같은 경우도 꽤 이게 괜찮았다 싶어서 그래서 비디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어, 다시 어, 영 번 해서 NV 시스템으로 만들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온도 제어하는 것 중에 이제 어, Anderson thermostat이라고 있어요. 여기 stochastic NVT thermostat이라고 하는데 요건 이제 뭐냐면은 음, 이게 이제 그 Direct Simulation Monte Carlo Carlo라고 디에스엠씨에서 쓰는 방법과 비슷합니다. 우리가 필요한 거는 분자들의 이 실제 trajectory가 아니라 그 열역학에서 온도나 압력 같은 property를 뽑아내려면은 어떤 시스템의 분포와 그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의 분포가 중요해요. 그래서 뭐 위치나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랜덤으로 매 스텝마다 그 속도를 그냥 랜덤으로 계속 줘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랜덤이지만 그 랜덤이 그 맥스웰 볼츠만 어, distribution을 만족하는 거죠. 그래서 열역학적으로 property를 뽑아내는 데는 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이게 되게 이해가 안 됐는데 보면 되게 쉽습니다. 왜냐면 볼츠만이 뭐냐면 그렇게 랜덤으로 Gaussian distribution을 매 스텝마다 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Anderson thermostat은 쉽게 얘기하면은 볼츠만 누를 때마다 내가 백 도씨 켈빈으로 백 도씨로 딱 갔죠, 그죠? 어, 랜덤 속도 분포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Anderson thermostat은 시뮬레이션을 계속 돌리면서 이걸 이렇게 한 번씩 계속 눌러줘서 어, 온도가 올라도 백 도로 분포가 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랜덤 속도를 계속해서 이제 주는 겁니다. 물론 이 경우에 이제 분자들의 움직임이 연속성이 없기 때문에 어, 힘 관련된 뭐 점도나 이런 거를 뽑아내기는 힘들 거예요. 음, force interaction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그렇지만 여전히 뭐 어, 온도 분포하고 속도에 따른 slip 정도를 뽑아내는 데는 문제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게다가 computational cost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옛날에는 많이 쓰였던 방법입니다. 근데 요즘은 대부분 다 노제 후버로 쓰죠. 왜냐하면 컴퓨터 성능이 너무 좋아졌어요. 그리고 옛날처럼 디에스엠씨로 앙상블을 general 이제 랜덤하게 만들어 가지고 막 population 시킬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trajectory를 다 따라다니고 상호작용을 시켜도 컴퓨터가 지금은 그 정도를 소화해냅니다. 그래서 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노제 후버 움직이는 거 같은 경우는 한번 봐놨으면 엠디 하는 사람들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재밌는 게 옛날에 어 우리 그 지도 교수님이 타힐천이라고, 내가 이렇게 얘기만 하니까 좀 누군지 감도 안 오고 그러죠, 그죠? 음. 음. 자, 여기 사진에 나온 이분이 이제 제 지도 교수입니다. 지도 교수님입니다. 이제 이분이 이제 여기 어, 칼텍의 윌리엄 고다드라고 이분이 굉장한 분이에요. 예, 이분이 이제 그 엠에스씨 센터, 센터라고 어, 칼텍에서 이제 그 전산모사 쪽에서는 음, 대단한 분인 것 같아요. 이분과 같이 그 센터를 디렉터를 했던 분이에요. 공동저자 순 중에 제일 높죠, 그죠? 그래서 이분이 썼던 논문 중에 이제 Thermal Conductivity of Carbon Nanotube, 그러니까 carbon nanotube의 열전도도를 이제 어, 이런 어, 전산모사 방법으로 실험이 아니라 이런 걸로 측정을 해낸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엠디를 이용해 가지고 분자 동역학 이런 기법으로 어, liquid metal, 그러니까 이제 금속들의 뭐 어, glass formation이나 뭐 결정화 이런 것도 보고 여기 뭐 다이아몬드 뭐 본 것도 하나 있는 것 같던데 어, 다이아몬드의 열전도도 이런 거는 실험적으로 보기가 굉장히 힘들겠죠, 그죠? 고온에서 이런 것도 이제 음, 고다드 교수님하고 같이 이렇게 논문도 쓰셨고 어, 특히 이 논문 같은 경우는 인용수도 굉장히 높죠. <laughs> 나, 나랑 같이 썼던 논문이 아, 이십 위권 안에 없구나. 이게 제가 썼던 게 어, 이천팔 년도에 인용수 백사십구, 그러니까 이제 어, 그 고체 액체 경계면에서의 어, 열저항, 카피짜 열저항인데 Journal of Chemical Physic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저널입니다. 이게 여기 교수님과 같이 냈었죠. 음. 이 두 번째 논문이었는데 굉장히 어, 좋았어요. 그래서 이분 보면은 이제 내가 얘기했던 그 기계과 쪽에 유체 쪽에 저희 지도 교수님이 이제 이분이고 어, 이분도 인용수하고 굉장히 이제 microfluidics 쪽에서 유명한 분이에요. 이쪽에 다 책이고 여기 저랑 썼던 논문 음, 여기 이쪽이죠. 음. 여기 이제 이 무라치라는 친구는 제가 박사 끝날 때 어, 제 하던 연구를 다 이어받은 친구인데 이 친구도 터키에서 지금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지금 그 어, 희박기체 유동 학회인가? 어, 일 년 연기됐는데 서울에서 하는데 거기서 이제 keynote speech도 하고 special session도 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연구들 많이 하고 있는데 음, 나도 계속해서 좋은 연구 많이 했으면 좋겠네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이제 그 이런 이제 입자 시스템, kinetic particle 시스템에서는 온도를 정의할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이 어, microscopic state라고 그러는데 아까 같은 그 엠디 시스템에서는 보통 우리가 뭘 갖고 얘기하냐면은 음, 이제 number of particle, 입자의 숫자, 그 다음에 시스템의 볼륨, 에너지, 그 다음에 온도, 그 다음에 chemical potential, 압력을 가지고 많이 얘기합니다. 일반 어, 전통 열역학에서는 여러분들이 배우는 학부 때 배우는 전통 열역학에서는 온도, 압력, 뭐 시스템 boundary 이런 걸 얘기하죠, 그죠? 비슷해요. 근데 이제 아까처럼 그 내가 thermostat을 딱 적용하는 순간 온도가 어 fix 되죠, 그죠? 온도가 안 바뀝니다. 그 시스템을 우리가 canonical ensemble이라고 그래요. N, 엔브이티라고. 왜냐면은 입자 개수가 정해져 있고 사이즈가 정해져 있고 온도가 정해져 있으니까 그렇죠, 그죠? 근데 이게 왜 canonical ensemble이라고 그러냐면은 엔브이티일 때 그 속도 분포를 보면은 속도가 이렇게 콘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콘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이렇게 산 모양으로 생겼다. 그래서 콘처럼 생긴 canonical ensemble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micro canonical ensemble은 뭐냐면 엔브이인데 thermostat을 적용하지 않으면은 전체 에너지는 이제 유지되고 어, 다시 보여드리면은 음, 엔브이는 별게 아니고 이제 요, 요거예요. 요거 이렇게 해서 그냥 서로 상호작용하게 두면은 밖에서 에너지가 없죠. 온도는 fluctuation 하고 전체 에너지 유지되죠. 그러니까 입자의 개수 동일하고 볼륨 동일하고 여기 녹색 공이 움직이는 요 전체 에너지 동일한 거. 여기 이제 엔브이이입니다. 엔브이이. 음.
보통 이 상태에서 이제 국소적으로 thermostat 적용하면은 열전달 시뮬레이션 같은 걸 할 수 있고 뭐 이렇게 됩니다. 이걸 이제 엔브이라고 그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어, thermostat, velocity scaling thermostat을 적용하면은 요, 요 경우에는 이제 에너지는 바뀌죠. 그래서 에너지가 더 이상 고정된 게 아닌 거예요. 그죠? 근데 온도가 고정됐단 말이에요. 그래서 온도 고정되고 사이즈 고정되고 입자수 고정되니까 이것을 NVT, canonical ensemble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분자들 움직임이 약간 부자연스러워요. 엔브이가 제일 자연스럽죠. 뭐 그렇습니다. 이런 것도 이제 MD 공부하다 보면은 많이 듣게 될 거예요. 근데 이게 이게 어 연구에서 결과를 내고 논문을 쓰고 이럴 때 제일 중요한 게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우리 이제 지도교수님 다셨는데 음, illusion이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컴퓨터에서 보는 그 물질이 어, 세상에 존재하지 않고 그냥 우리가 멋대로 막 만들어 마치 픽사 애니메이션처럼 만들어내면은 그건 이제 그냥 보기에 좋을 뿐이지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뭔가를 배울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구현한 어, 입자들하고 분자들의 상호작용, 온도나 이런 것들이 컴퓨터상에서 보는 게 우리가 어, 이때까지 우리가 아니고 인류가 이때까지 발견한 어떤 자연의 법칙을 어, 다 잘 따르도록 만들어서 음, 실제와 동일하게 행동하도록 하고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뭔가를 배울 수 있는 거, 그게 컴퓨터를 통한 어, 전산모사의 제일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음, 할 얘기가 굉장히 많은데 너무 비디오가 길면 좀 그러니까 오늘 동영상도 여기까지 찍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분자동역학을 하나 더 얘기하면은 혹시 어, 시작해보고 싶은 학생들이 있으면은 음, 여기 이제 제 홈페이지가 있는데 어, 요 링크는 내가 유튜브 동영상 설명 밑에다 넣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팔 번에 어, 간단한 튜토리얼을 올렸어요. 이게 우리 대학원생들이 이제 처음에 왔을 때 이제 같이 만든 건데 이게 어, 우리 실험실도 처음 오면은 엠디라는 걸 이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음, 좀 힘들죠. 어, 근데 이제 그 MD LAMMPS tutorial 치면 인터넷에 굉장히 많아요. 근데 설명들이 보니까 어, 되게 좀 복잡하더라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 운전을 배우고 싶은데 일단 시동 켜고 한번 이게 엑셀에 한번 바로 올려서 움직이는 감을 잡는 게 중요하죠. 그죠? 이건 이제 그런 겁니다. 근데 대부분 인터넷에 있는 어, 설명들은 운전을 한번 배우고 싶은데 뭐 미션이 어떤지 설명하고 엔진의 원리를 설명하고 뭐 개스킷 설명하고 막 이래서 물론 다 배우면은 언젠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근데 처음에 진입장벽이 좀 높더라 라는 생각이 들어서 되게 간단한 예제, 물론 인터넷에 다 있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가 뭐냐면은 어, 아르곤을 배치해서 이제 온도를 높였다가 어, 얼리는 거죠. 얼렸다가 녹였다가 이걸 뭐 반복하는 되게 간단한 실험이에요. 스크립트도 여기 다 있습니다. 이 스크립트 복사해가지고 넣고 어, LAMMPS 가서 뭐 다운받아야 되는지, 어, 그 다음에 어떻게 그 창에서 터미널 윈도우에서 어떻게 입력하면 되는지를 음, 진짜 처음 하는 학생들도 쓸 수 있도록 다 나름 설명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우리 실험실에 처음 오는 석사생들도 이거 하나 어, 주면은 다들 잘하더라고. 수업 시간에 대학원생들도 이거 주고 한번 해보라 그러면은 뭐 숙제도 다들 잘합니다. 그래서 혹시 관심 있는 학생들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가시화하는 법, 부분도 있고, 여기 보면 이제 알곤을 이제 어, 십 켈빈까지 식히면은 이렇게 에프씨씨 형태로 얼음처럼 결정화가 되겠죠. 뭐 그런 거 보는 방법도 있고, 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음, 두 번째 예제는 음, 알곤 아까 같은 건데 한쪽하고 한쪽은 뜨겁게 한쪽은 차갑게 해서 이제 중간에 엔브이겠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러니까 initial condition을 엔브이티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엔브이로 해서 온도 분포까지 볼 수 있도록 하는 예제. 어, 요까지 이제 음, 하나 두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이게 뭐 그나마 좋은 점은 스크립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스크립트를 그냥 넣어가지고 여기 설명대로 하면은 최소한 한번 돌려서 볼 수 있다 이거. 이게 뭐 음, 막 되게 좋은 예제는 아니지만 그거죠. 일단 뭐 자동차가 어- 그러니까 이제 뭐 램스에 대해서 막 잘 설명하는 것도 아니지만 이거 한번 처음부터 따라해 보면은 그냥 <laughs> 아, 이렇게 돌아가는구나라는 거를 시작부터 끝까지 알 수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굳이 자동차 뭐 엔진이 어떻고 변속기 어떻고 설명 안 하고 그냥 키 꽂아서 돌려서 한번 십 미터 정도 움직여 본다. 어, 뭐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돌려보면은 그 다음에 해당 스크립트에 대해서 이제 요 command들에 대한 설명도 이제 좀 중요한 거 위주로 설명을 해놨고, 물론 제대로 하려면은 이 램스 웹사이트에 있는 documentation을 다 봐야 될 겁니다. 근데 그 전에 그런 거를부터 시작하면 너무 벽이 높죠. 네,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도록 여기 만들었으니까 홈페이지에 관심 있으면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자, 진짜로 여기까지 어, 하고 어, 여기까지만 찍도록 합시다.